안녕하세요. 행복입니다. 오늘은 전라남도 화순군 화순읍 다지리에 나와 있는 토지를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요. 그 여기 화순 바로 그 우리 광덕지구 거기서 바로 뭐 한 차량으로 한 이, 삼 분이면 오실 수 있는 거리인데, 이렇게 지금 진입로가 포장이 되어 있죠. 그리고 앞에 여기 농기계 출입구 있고, 여기 앞에 보이는 논인데 여기는 경지정리가 되어 있진 않네요. 그래서 그 답으로 되어 있고요. 면적이 이천삼백이십육 제곱미터, 칠백사 평이거든요. 근데 생, 생산 녹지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여기는 지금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 이하니까 진입로 확보가 가능하시면 그 건축도 가능하신 토지가 되겠어요. 근데 이제 이 진입로는 지금 군 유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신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화순이 이쪽이 화순 저쪽이 그 삼천지구예요. 그 현대 힐스테이트 일, 이 차 들어와 있고, 그 앞으로 산이공원 한양립스 이렇게 있는데, 그쪽이 지금 아파트가 들어오다 보니까 개발 호재들이 많아서 그 농지 가격들이, 토지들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어요, 가격이. 그래서 농사를 짓기는 너무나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한데, 어, 지금 요 접수된 물건은 저기 지금, 음, 높은 가격에 나와 있는 토지보다는 저렴합니다. 그래서 그 가격 면에서는 굉장히, 어, 생각해 보실 만한 그런 여지가 있는 토지인데요. 그 농지대장 뭐 이렇게 대토용 토지 또는 뭐 농지로 사용하실 분들도 좋기는 한데, 이 가지고 계시다가 이제 투자용으로도 가능하실 것 같은데요. 화순 전대가 또 바로 한 이, 삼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그 농사로 짓고 계시다가 나중에 그 투자 수익도 보실 수 있는 그런 용도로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그 마을하고는 좀 떨어져 있고요. 바로 이제 큰 도로변, 도로하고는 바로 뭐 금방 뭐 한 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전라남도 화순군 화순읍 다지리에 나와서 토지를 보여드렸어요. 그리고 그 매매가액은 텍스트에 기재되어 있어요. 그거 참고해 주시고, 그리고 그 이런 농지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제 거 블로그 있거든요. 거기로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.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. 행복공인중개사였습니다.